여러분, 시바이누 정말 엄청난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세계적인 유명 거래소 비트스탬프가 시바이누를 스타코인으로 지칭했는데요. 비트스탬프는 공식 X를 통해 시바 토큰 스포트라이트라는 게시물을 올렸고, 시바이누가 지금 환하게 빛나고 있다라면서 두 개의 밝은 별 사이에 두었습니다. 세계 최대 거래소가 시바이누를 스타로 인정한 이유는 밈코인으로 시작했지만 시바이누의 생태계가 분산형 금융, DeFi, 그리고 대체 불가능 토큰, NFT를 포함한 다양한 분야에 걸쳐있기 때문이라고 밝혔는데요. 이 소식을 들은 도지코인과 페페코인 홀더들은 다가오는 시바콘을 기점으로 시바이누 팀이 중심이 되어 모든 밈코인 애호가들이 단합해야 한다면서 밈코인 자체 커뮤니티를 생성하는 분위기입니다. 전세계 밈코인 애호가들이 시바이누를 응원하고 있는 지금 세계적인 AI 플랫폼들도 시바이누의 급등을 확신하고 있는데요. 마크 저커버그가 이끄는 메타와 일론 머스크가 이끄는 X의 그록이 각각 시바이누의 급등 날짜를 예언했습니다. 오늘 이 엄청난 소식을 홀더님들께 가장 빠르게 말씀드릴 테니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요. 시작 전에 해주셔야 될 게 있죠. 바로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 부탁을 드려 보겠습니다. 우선 영상 시작 전에 한 가지 좋은 소식을 전해드리려고 합니다. 아직 구독하지 않은 분들께는 너무나도 운이 좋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네요. 제가 이번 달 목표가 뭐라고 했죠? 바로 구독자 4만 명 빠르게 달성하기. 그래서 10월 신규 구독자 이벤트로 4만 명을 빠르게 달성하기 위해서 한 달간 새로 구독해주시는 우리 신규 구독자분들 중에서 100명을 추첨해서 500만원 상당의 투자 시드 지원을 드리는 이벤트를 준비했습니다. 참여 방법은 너무나도 간단한데요. 제 채널 구독 버튼을 눌러주시고 상단에 카카오톡 링크가 뜰 겁니다. 링크를 클릭해 주시면 이렇게 차트 공식 채널이 나오게 되는데, 여기서 숫자 5번을 입력해 주시고 성함과 연락처, 그리고 댓글에는 5번 구독 완료, 그리고 우리 구독자님 핸드폰 번호 뒷번호까지 입력해 주시면 신청 완료입니다. 이렇게 하면 이벤트 조건을 충족하게 되는데요. 여러분이 당연히 의심하실 수도 있다는 점을 충분히 이해합니다. 왜 이렇게 큰 금액을 걸고 이벤트를 진행하는지 궁금하실 텐데요. 이번 이벤트는 단순히 홍보를 위한 것이 아닙니다. 채널을 더욱더 성장시키기 위한 중요한 저만의 투자입니다. 유튜브 알고리즘은 구독자 수도 중요하지만 그에 맞는 참여도를 바탕으로 채널을 평가하죠. 여러분이 구독을 해주시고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시고 좋아요와 댓글을 달아주시는 모든 행동이 이 채널의 노출을 크게 만들어주고 더 많은 구독자를 끌어들이는데 큰 도움이 됩니다. 바로 여러분 한 명 한 명이 해주는 이 작은 행동들이 채널 성장에 큰 힘이 되는 것이죠. 이 작은 행동들을 하는 시간을 가치 있게 구매하기 위한 저만의 노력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더군다나 이제 불장이 얼마 안 남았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코인을 찾아주시는 시청자가 많아지기 전에 빠르게 채널을 성장시켜 놓으려는 생각으로 정말 파격적으로 준비했습니다. 예전에도 이벤트를 했었지만 제가 좀 적게 이벤트를 진행을 했었죠. 3월과 4월에 보시게 되면 구독자분들에게 리플 100개씩 약 10만원 정도를 드렸었는데요. 이렇게 옆에 보이는 번호들이 당첨되신 분들입니다. 그만큼 투명하게 여러분들이 확인할 수 있게 진행을 했고, 이번 이벤트는 더욱더 파격적으로 준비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많은 구독과 참여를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영상 시작하기 전에 마지막으로 구독 방법 빠르게 말씀을 드릴 건데요. 구독 버튼 눌러주시고 상단에 카카오톡 링크를 클릭해 주신 다음에 차트일보 공식 채널이 뜨게 됩니다. 여기서 숫자 5번을 입력해 주시고 성함과 연락처를 남겨주신 다음에 하단에 댓글창에 숫자 5번 구독 완료, 그리고 우리 구독자님 핸드폰 번호 뒷자리까지 남겨주시게 되면 저희가 보내주신 카톡과 대조를 해서 구독 여부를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중간에 구독을 취소했는지 이런 부분들까지 확인이 가능하니까요. 반드시 댓글까지 남겨주시게 되면 이벤트 참여가 완료된다라는 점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100%입니다. 자, 오늘 월요일부터 굉장히 중요한 소식이 나와서 이 내용을 좀 말씀드리기 위해서 제가 영상을 켰고요. 지금 현존하는 최고의 암호화폐 거래소에서 시바이누에 대해서 스타코인이라고 지칭을 했습니다. 자, 우리 홀더님들께서도 알고 계시는 이 비트스탬프죠. 세계적인 암호화폐 거래소가 뭐라고 게시물을 올렸습니까? X에다가 시바 토큰 스포트라이트, 시바이누 토큰이 지금 빛나고 있다라고 표현을 했는데, 자, 양쪽에 이렇게 보시게 되면 이 별을 넣었어요. 별을 두 개를 이 글씨 사이에 넣으면서 공식적으로 지금 스타로 인정을 한 겁니다. 자, 지금까지 이 비트스탬프가 특정 코인을 이렇게 띄워주거나 빛나고 있다, 스타코인이다 이렇게 언급한 적이 없단 말이에요. 근데 시바이누를 처음으로 이렇게 얘기를 한 이유가 뭐냐면, 시바이누가 처음에는 밈코인으로 시작을 했지만 이 시바이누 생태계 자체가 우리가 알고 있는 이 DeFi죠. 분산형 금융, 그리고 대체 불가능 토큰 NFT를 포함해서 다양한 분야에 걸쳐 있기 때문이다라고 밝혔는데, 지금 이렇게 스타코인으로 급부상한 게 갑작스럽게 급부상한 게 아니죠. 출시가 되고 나서 수많은 crypto 관계자들이 처음에 시바이누를 뭐라고 했습니까? 단순한 밈코인으로 치부했어요. 약간 평가절하하는 분위기가 나왔습니다. 근데 결과적으로 시바이누가 업계에서 놀라운 성공을 하게 되면서 1년 만에 몇 퍼센트가 상승했죠? 1억 5천만 퍼센트가 상승을 했어요. 우리가 알고 있는 것처럼 2021년에 사상 최고가를 달성하면서 1억 5천 퍼센트가 상승해줬고, 이후에 시바이누의 행보를 보시게 되면 토큰에서 생태계, 우리가 알고 있는 이 시바이누 커뮤니티 시바리움으로 성장을 했고, 레이어 2 블록체인이라든지 NFT, 지금 말씀드렸던 우리가 시보시라든지 그 다음에 게임도 있죠. 시바 이터니티, 시보시 러쉬 이런 것들, 그리고 추가적으로 시브 네임 서비스 같은 이러한 프로젝트를 지금 계속적으로 진행을 하고 있다는 겁니다. 결국 시바이누가 걸어왔던 모든 이 걸음걸음들을 지금 이 세계 최대 거래소에서 모든 것들을 인정을 했다는 거예요. 앞으로도 무궁무진하게 발전할 수 있는 코인이기 때문에 충분히 밈코인 중에서 대장주이자 스타로 부각될 수가 있다라는 말을 공식 이 X를 통해서 지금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고요. 근데 이 발언이 나온 지금 시점을 보셔야 됩니다. 최고 거래소가 그냥 이야기한 것이 아니라 시바이누를 스타코인으로 언급한 날짜를 보시게 되면 조만간에 뭐가 있습니까? 우리 홀더님도 아시는 것처럼 이 시바콘이라는 것이 있어요. 제가 계속적으로 시바콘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 이 시바콘이라는 것은 시바이누 자체적으로 진행하는 행사입니다. 전체적인 암호화폐 행사가 아니라 자체 단일 규모로 진행하는 거예요. 시바이누 팀이 주최하는 최초의 대규모 이벤트라고 보시면 되는데 자체적으로 진행하는 단일 규모 암호화폐 컨퍼런스 중에서는 최고의 사이즈를 자랑하는 행사입니다. 지난 시간에도 제가 이 시바콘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면서 DeFi, NFT, 웹3 게임을 포함해서 블록체인 산업의 수많은 리더들이 행사에 참석하기 때문에 엄청난 네트워킹이 이뤄지고 이 행사가 중요한 이유는 쿠사마 시토시가 진행하고 있는 이 시바이누 프로젝트 막바지 단계이기 때문이라고 말씀을 드렸죠. 레이어 3 프로젝트 이후에 스테이블 코인 출시까지 전부 다 마무리하는 구간대가 이 11월에 나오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급등은 제가 언제 나온다라고 말씀드렸죠? 2차 폭등은 11월 전에 나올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항상 중요한 호재를 앞두고 주가가 먼저 반영이 되기 때문에 이 시바콘 행사를 앞두고 시바이누의 주가는 계속해서 변동성이 나올 수밖에 없다. 이렇게 설명을 드렸죠. 자, 지금 보시게 되면 시브, 도지, 페페, 그리고 위프, Support United in ShibaCon. 지금 시바이누가 스타코인으로 급부상을 하니까 누가 지금 시바이누를 돕겠다고 나선 겁니까? 도지코인과 페페코인 그리고 위프코인 홀더들이 supporters 시바이누를 지금 도와줘야 된다. 우리가 하나가 돼서 시바이누의 급등을 위해서 힘을 합쳐야 된다라는 이야기가 나오고 있어요. 그래서 모든 밈코인 애호가들이 힘을 합쳐서 밈코인의 급등을 일으켜내야 된다라는 분위기가 지금 나와주고 있습니다. 자체 커뮤니티를 형성해가고 있는 분위기인데요. 이런 어마어마한 에너지들이 지금 시바콘으로 모여들고 있고요. 시바콘의 일정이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11월 5일부터 시작이 됩니다. 근데 이미 전 세계 글로벌 그룹들이 만든 AI 플랫폼들이 이러한 부분들, 시바이누의 전체적인 펀더멘탈과 진행이 되는 행사랑 같이 놓고 분석을 해봤을 때 급등은 언제 나온다? 11월 5일 이전에 나온다라는 거예요. 자, 요 내용입니다. 잠깐 보도록 할게요. 메타, 자, 마크 저커버그가 이끄는 메타, 그리고 그록 AI, 지금 일론 머스크가 이끌고 있죠. X가 만든 자체적인 AI입니다. 이 두 개의 기둥 같은 전 세계적인 AI 그룹들이 뭐라고 얘기를 하냐면 Predict how high Shiba Inu will surge in October. 10월 달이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10월 달에 급등이 나오고 나서 그게 언제까지 이어진다? 11월까지 이어지는 그림이 나온다라고 예측을 했는데요. 내용을 살펴보시게 되면 페이스북이 만든 메타 AI 같은 경우는 조금 보수적으로 잡았어요. 그리고 X가 만든 그록 같은 경우에는 공격적으로 시바이누가 엄청나게 상승할 것이다라고 이렇게 예언을 했는데 두 AI가 모두 공통적으로 이야기한 사항이 뭐냐면 시바이누가 주요 행사인 시바콘이 진행이 되기 전에 뭐가 나온다? 2차 폭등이 나올 것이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자, 이 각각의 AI가 예측한 부분들을 제가 차트상에서 정확하게 다음 부분에서 설명을 드릴 건데요. 자, 지금 Uptober의 구간들이 정확하게 나와주고 있고요. 제가 지난 시간에도 말씀드렸던 이 Uptober 10월 달에 뭐가 나온다? 강세 랠리가 나올 수밖에 없는 이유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 과거에 나왔었던 패턴들이 현재 동일하게 나와주는 랠리라고 보시면 되는데, 3년 전에 시바이누가 처음으로 주목을 받았을 때를 보시면은 자, 10월에 이미 6개월이 지났음에도 불구하고 토큰이 800% 이상이 상승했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 달에는 조금 덜한 모습이었지만 그래도 긍정적인 분위기로 끝났고, 2022년과 2023년에 10월에 밈코인이 굉장히 많이 상승했던 모습들을 볼 수가 있죠. 자, 이러한 부분들이 결국 다시 한번 재현이 되면서 정확한 상승이 나와줄 것이다라는 얘기입니다. 자, 지금 차트상에서 제가 말씀을 드렸던 그대로 재현이 되고 있죠. 제가 지속해서 우리 홀더님들께 말씀을 드렸던 부분이 뭐냐면 이 매물 구간대를 맞고서 어떻게 된다? 인위적으로 이 구간대를 이탈시킨다라는 거예요. 왜? 이 구간을 이탈하는 순간 엄청나게 많은 손절 물량들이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왜냐하면 심리적으로 이 구간대를 뚫지 못하고 밀고 내려온다라는 건 어떻게 된다라는 거예요. 많은 사람들이 지속적으로 이 하락 추세가 나온다라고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야말로 시장에서 공포심이 굉장히 높아지는 구간대예요. 이거를 고래들이 분명하게 이용할 것이다라고 말씀드렸죠. 지난 시간에 제 영상 보신 분들은 기억하시겠지만 제가 분명히 말씀을 드렸습니다. 인위적으로 이 라인 구간대를 이탈시키고 나서 거래량을 터트릴 건데, 중요한 거는 점차적으로 이렇게 캔들이 얇아지고 있죠. 급락이 나오는 게 아니라 이렇게 호가를 위아래로 잡고 있다라는 거예요. 이건 누구만 할 수 있다고 했습니까? 고래 세력들만 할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이렇게 잡고 나서 이 구간에서 들어오는 손절 물량들 혹은 매수 물량들을 전부 다 받아내는 거죠. 그리고 나서 본격적으로 물량들을 먹고 나서 어떻게 한다? 한 번 더 상승시켜 줄 것이다. 정확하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이제 와서 얘기한다라고 하시는 분들이 있을까봐 제가 영상을 직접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지난 시간에 찍어드렸던 영상인데, 자, 10월 5일 날입니다. 10월 5일 날 지금 주가가 말씀드렸던 대로 무너져 있죠. 이 구간대, 제가 찍어드렸던 구간대 밑으로 주가가 내려오면서 심리 자체가 굉장히 무너져 있는 구간인데, 제가 이때 우리 홀더님들께 뭐라고 말씀을 드렸는지 직접적으로 한번 영상을 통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작은 아까 말씀드렸던 이 종이손들의 물량으로 내려간 것이고, 그 이후부터는 점차적으로 캔들의 길이가 짧아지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거래량들이 늘어나고 있죠. 보시게 되면 이 거래량 앞전에 나왔었던 거래와 비슷한 거래가 나오고 있는데, 오히려 캔들의 길이가 점차적으로 짧아지고 있고 반등 구간에서도 마찬가지로 거래량이 서서히 나와주고 있는 모습들이 보여지고 있다는 거예요. 자, 이 말 뜻은 무슨 뜻이냐면 장대 거래량에도 불구하고 움직임이 굉장히 낮다라는 거예요. 위아래로 많이 호가창이 움직이지 않았다라는 거죠. 자, 이 말 뜻은 결국 누군가가 우리가 보통 고래라고 얘기하는 이 대형 거래자가 물량을 어떻게 잡고 있다라는 거예요. 물량을 잡고 있기 때문에 호가창까지도 쥐고 흔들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위아래로 올리지도 않고 빼지도 않고 이렇게 단봉의 형태로 만들어내면서 물량들을 잡고 있다라는 거예요. 자, 이렇게 잡고 나서 어떻게 한다? 다시 한번 재반등의 신호를 보여주는 거죠. 자, 이 구간대가 되면 어떻게 됩니까? 심리 자체가 지금 대부분 무너져서 시바이누 끝났다. 보통 어떤 그림을 예상하시죠? 이렇게 된다라는 거예요. 지금 많은 분들이 지금 저한테 연락을 주시면서 시바이누가 이렇게 계속적으로 하락이 나올 거다라는 얘기를 지금 계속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안티들도 이러한 심리를 이용해서 계속적으로 공격을 하고 있는데, 오히려 우리가 봐야 될 건 거래량과 이 신호라는 거예요.
고래들의 매집량으로 만든 이 신호를 반드시 체크하셔서 우리가 대응을 해야 되고, 보통 이 구간까지 내려왔을 때는 심리 자체가 상당히 무너져요. 왜냐하면 여기서는 어떻게 됩니까? 이제 이게 깨지는 순간 정말 공포스럽다라는 생각을 하기 때문에 지금이라도 빨리 팔아야 되나 이런 생각을 한단 말이에요. 이러한 것들을 정확히 고래가 이용해서 반대로 이 구간대에서 지지를 시켜준 다음에 어떻게 한다? 2차 상승을 만들어낼 수 있는 가능성이 지금 굉장히 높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정확하게 제가 말씀을 드렸죠. 이 구간대를 누가 이용한다? 고래들이 이용을 해서 2차 상승을 시켜줄 건데 정확하게 이 구간에서 말씀드렸죠. 그리고 나서 상승이 나와주는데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봐야 되는 거는 정확하게 이 매도 신호와 매수 신호예요. 제가 다른 거 우리가 감정대로 절대 매매를 하지 말고 바닥 구간에서도 매수 신호 나왔을 때 정확하게 잡아가고 이 구간에서 매도 신호가 나왔죠. 이 매도 신호를 통해서 우리가 1차적으로 비중을 줄인 다음에 어떻게 하자? 다시 한번 매수 신호가 나왔을 때 물량을 태우자. 계속해서 분할 매수와 분할 매도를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이러한 부분들을 잡아드리고 있고 이번에도 마찬가지예요. 상승이 나왔다라고 해서 제가 맞췄다 이렇게 자랑하려고 그러는 것이 아니라 한 번 상승이 나오고 나서 다시 어떻게 된다는 거예요? 매물을 맞으면서 지속적으로 이 구간대, 가장 많은 매물이 있는 구간대이기 때문에 살짝 차트를 넓게 볼게요. 이 구간대입니다. 가장 중요한 구간대고 여기를 넘어서는 순간부터는 제2차 폭등이 나올 수 있는 구간이기 때문에 여기서 계속해서 물량을 매집하면서 가는 가능성이 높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러한 부분들을 절대 우리 홀더님들께서 놓치시면 안 되고 제가 드리는 이 신호 절대적으로 받아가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제가 컴퓨터에 전부 다 깔아드렸죠? 우리 홀더님들 컴퓨터에 깔아드려서 시바이누뿐만이 아니라 우리가 분봉과 시간봉으로 보면서 이 매수 신호와 매도 신호로 수익을 볼 수 있는 종목들이 너무나도 많다라고 말씀드렸어요. 그렇기 때문에 자, 시바이누 우리가 대응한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일봉으로 대응해서 과거에 나왔었던 패턴대로 400% 정도의 수익을 보고 나서 그 다음에 빠졌을 때 우리가 매매를 하면서 계속해서 수익을 챙겨나가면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추가적으로 단타 수익을 반드시 챙겨나가셔야 되는데 이 단타 수익 같은 경우는 제가 드리는 이 신호 반드시 컴퓨터에 설정하셔서 이 신호대로만 가져가셔서 단타 매일매일 치면서 하루에 5수익 이상 제가 가져가라고 말씀을 드렸죠. 자, 그렇기 때문에 다른 거는 몰라도 이 지표만큼은 반드시 가져가셔서 기본적으로 세팅을 해 두셔야 된다고 말씀드렸죠. 제가 10월 달까지만 이벤트 진행하면서 현재 300만 원에 판매가 되고 있는 지표고 추가적으로 500만 원 상당의 시드 지원을 제공해 드린다고 했기 때문에 출발할 수 있는 모든 것들은 제가 갖춰드리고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시바이누 지금까지 영상을 통해서 제가 계속적으로 주가를 맞춰드렸죠. 우리 홀더님들께 맞춰드리면서 제가 혼자서 잘나서 된 것이 아니라 제가 보는 이 지표가 너무나도 정확하다라고 말씀드렸어요. 고래들의 매수 신호와 매도 신호 그리고 매입량과 거래량을 통해서 고래들이 현재 팔고 있는지 사고 있는지 이러한 부분들을 체크를 해서 같이 우리 지표 공부방에서 대응을 하고 있습니다. 시바이누에 대한 대응을 하고 있고 추가적으로 단타 종목들에 대한 부분들을 계속해서 하고 있기 때문에 지금 이 방에 들어오신 분들 지금 매일매일 수익이 나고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아직까지 안 들어오신 분들께서는 오늘 반드시 들어오셨으면 좋겠고요. 지표를 받아가시는 방법 너무나도 단순하다라고 말씀드렸죠. 구독을 눌러주시고 상단에 링크를 클릭해 주시게 되면 차트일보 공식 채널이 나오게 됩니다. 여기서 숫자 5번 그리고 성함과 연락처를 입력해 주시고 영상 하단 댓글에도 동일하게 5번 지표 핸드폰 번호 뒷자리 이렇게 입력해 주시게 되면 저희가 이 프로필과 대조를 해서 저희 공식 채널에 연락을 주신 분이 맞는지 확인을 하고 나서 이렇게 대조를 합니다. 대조를 하는 이유는 지표를 몰래 가져가서 다른 데다 팔아넘기는 사람들, 악덕한 사람들이 있기 때문에 이런 사람들을 거르기 위해서, 결국에는 이런 사람들을 거르고 나서 우리 구독자님들의 보안과 개인정보를 지켜드리기 위함입니다. 결국 우리가 금융생활을 안전하게 하기 위해서는 가장 중요한 게 뭡니까? 보안과 개인정보이기 때문에 이 부분을 조금 더 까다롭게 진행을 함으로 인해서 이런 악덕 업체들, 다른 나쁜 사람들에게서 우리 구독자님을 구해드리고 더욱더 좋은 수익으로 선물을 드리기 위해서 진행을 하는 거니까요. 살짝 귀찮으실 수는 있겠지만 자, 요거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고, 구독 그리고 상단에 링크를 클릭해 주시고 차트일보 공식 채널에서 숫자 5번 성함 연락처 그리고 댓글에도 동일하게 남겨주시게 되면은 저희가 확인을 하고 나서 제가 이렇게 만든 6개월 동안 제작을 한 지표입니다. 굉장히 많은 시간을 할애했지만 정확도가 지금 99% 가까이 되고 있고요. 항상 제가 말씀을 드리지만 97% 기본빵이고 추가적으로 사용을 했을 때 이 승률 자체가 더욱더 높아진단 말이에요. 우리가 감정을 배제하면 배제할수록 그리고 데이터대로 매매하면 매매할수록 이 승률 자체는 엄청나게 높아지기 때문에 우리 홀더님들께서 사용하시면서 요것만 잘 지켜주시면 나는 감정을 배제하고 데이터대로만 하겠다라고 했을 때 엄청난 승률과 엄청난 돈을 벌어가실 수 있는 내용이기 때문에 반드시 들어와 주시고, 추가적으로 이 링크를 어떻게 하냐면요, 이 수식 자체를 밑에 있는 파일 에디터에다가 복사 붙여넣기를 하시면 됩니다. 그렇게 되면 제가 보고 있는 이 매수 신호와 매도 신호가 우리 구독자님 컴퓨터에도 동일하게 세팅이 되기 때문에 어렵지 않아요. 근데 내가 혹시라도 TradingView라든가 이런 부분에서 처음 접하시는 분들이 계실 수 있기 때문에 조금 어렵다라고 하시면 제가 세팅부터 그 다음에 수익을 내는 방법, 타점까지 전부 다 도움을 좀 드릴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준비가 되고 우리 구독자님께서 고기를 잡는 방법을 이제 알겠다라고 하시면 저는 물러가도록 할 거고요. 스스로 정말 수익을 내는 방법, 스스로 수익을 낼 수 있을 때까지 제가 도움을 좀 드려보도록 할 거니까 이렇게 남겨주시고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공짜의 개념이 아니라 저의 영상을 구독해주시고 시청해주시고 시청 시간을 늘려주신 만큼 저희 채널이 성장하는 만큼 저도 파격적으로 우리 구독자님들 도움을 드리기 위해서 진행하는 이벤트이기 때문에 서로가 윈윈할 수 있는 방향으로 진행이 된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자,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를 하도록 하고 다음 시간에 더욱더 도움이 되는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